매일 아침 한국경제.
서울대마저 교수 오십육 명 해외로 떠났다. 지방선 서울로, 서울선 외국행, 두뇌 유출 도미노. 인문 스물여덟 명, 이공계 스물네 명 등 미국, 홍콩, 중국으로 빠져나가. 커지는 금리 인하 속도 조절론, 전문가 사십 퍼센트 사 분기에 내릴 것. K소스 돌풍, 수출 칠십 퍼센트 늘어 역대 최대. 핵심 두뇌 탈한국 관련 기사가 이어집니다. 연봉 네 배 앞세워 교수 빼가는데 한국 학계 마이너리그행은 시간 문제. 인구 감소보다 더 빠른 인재 감소. 등록금 십칠 년 동결, 열악한 재정. 한국 대학 호봉제 깨고 파격 보상 시스템 필요. 김현철 연세대 의대 교수.
매일 아침 한국경제.